자, 동력학, 이 동력학 4장 구속된 운동. 자, 작년 시험에도 나왔는데 그 고정 도르래가 있고 움직 도르래가 있다. 자, 고정 도르래가 놓으면 하나만 알면 돼. 고정 도르래가 놓으면 자, F는 MA고 장력은 같다. 장력과 가속도는 같다. 자, 가수 방향이 플러스다. 자, 해보자. 작년 시험에서는 움직 도르래가 나왔거든. 자, 해봅시다. 자, 고정 도르래부터 해볼게. 자, 고정 도르래가 있는데, 도르래가 이렇게 돌기만 하지 상하 움직이지 않는다 그랬지? 어? 이렇게 회전만 하지 이렇게 올라가는 건 없다 그랬지? 고정 도르래. 그럼 여기에 10N이 있어. 여기 3N이 있어. 이게 움직인다면 어디로 움직이지? 여기 10N이고 3N이면 아래로 움직이겠지. 그럼 움직일 때 여기 발생하는 가속도랑 이 줄에 걸리는 장력 구하래. 가속도 장력 구하래. 이 줄의 장력, 줄에 걸리는 장력, 줄의 장력 구하래. 자, 봐봐. F는 MA. 그리고 10N은 어디로 움직이지? 이렇게 움직이지. 그럼 여기, 질량이라 하자. 질량이라. 10kg, 3kg. 질량이 달려있다고 할게. 그럼 여기 10kg이면 여기 뭐 작용하지? mg. mg 알지? 무게 작용하지. 그럼 여기에 뭐가 있어? 장력이 있지.
이거 하나 따로 할 거고, 여기 3kg은 어디 움직이지? 3kg은 위로 움직이겠지? 그럼 여기에 뭐가? MG 장이고 여기 뭐가 있다고? 장력 있잖아. 근데 F 여기서 뭐는 같고? 장력과 가속도가 뭐라고 같고, 가수 방향이 플러스고 F는 MA. 자, 여기 보자. 여기서 F는 MA인데, 자, 힘의 가속도 방향이 어디지? 아래 방향이 플러스다, 그자?